뭐 구구구 구구가 무슨 도움이 필요하다고 흑디야 이거 잡는데, 어? 다른 사람들 죽는 거 구경하려고. 이 적나라한 진실. 이게 방금 내가 한 이벤트 퀘스트잖아. 사십팔에 갔다고? 오십 분 꽉 채울 가능성도 있어. 나는 모너는 좀 체력을 삼십 분 막 이렇게까지는 안 했으면 좋겠어. 아이, 모너는 좀 스태미너가 많이 필요해. 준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투 시간도 오래 걸리고. 썸부가 진짜 피곤해, 솔직히 말하면. 썸부의 가장 큰 피곤함은 괴이 폭발에서 와. 하, 씨발, 나 얼마나 딜을 더 하라는 거야 이거. 계속 독촉하는 것 같아가지고. 썸부와 아본의 가장 큰 차이가 이런 거지. 썸부는 디아브로스가 잠복을 하든 말든 상관이 없거든? 어, 잠복했어? 이 자리에 서 있다가 카운터 쳐야지 이런 식이라. <laughs> 음폭탄이고 뭐고 뭐 다 필요 없어. 가자! 매비동이었구나! 마비! 빨랐어. 오, 귀마개 차지엑스. Yes! 마비! 스턴! 아이스본 스렉은 뭔가 제자리 변형? 그것만 없었어도. 슈락! 아, 제자리 변형! 아, 제자리 변형! 너무 달라. 썸부랑 <laughs> 너무 달라. 어, 제자리 변형! 제자리 변형만 없어도 지금 이 스렉에서 훨씬 나을 텐데, 썸부에서 솔직히 너무 변형만 난무하는 그 메타는 빠져야 될 것 같고, 내 생각에 모션만 봤을 때는 상당히 완성도는 높았었는데 너무 그 고속 변형이라는 것 때문에 변형으로만 싸우니까. 근데 고속 변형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았어요. 나랑은 의견이 달라 그랬어, 사람들이랑. 그냥 이렇게 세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전체적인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시, 시각이 다른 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얼굴이 만두라니. 사람 얼굴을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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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구, 구구구, 이, 이, 들어갈 곳이 없어. 이거, 이거, 이거. 죄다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자리가 없어요. 어, 아득한 로렐라이? 파이팅! 강키는 기피 대상이라 사람들이 안 들어올 거야. 요렇게만 놀자 우리끼리. 강키는 사람들이 싫어해요. 피통만 많고. 대가리가 밥그릇만 하다니. 아니, 사람 얼굴을, 어? 이거 내 얼굴인데 일부러 그냥. 아이고, 벌써 하나 가셨네.
아, 아이고, 뭐, 뭐, 이수래. 시작부터 막수래다, 야. <laughs> 아니, 어, 어쩌다가 이렇게 갈려나. 헉, 다 나가버렸어. 아니, 할 수 있어, 얘들아! 아니, 근성들이 없네? 아니, 기껏 도와주러 왔더니 아예 가망성이 없다고 생각했나봐. 한 방에 막 다 죽어버렸나봐. 유참적 파라도라? 너희들 크샬 좋아해? 귀마개. 아, 귀마개가 이미 있어? 어, 풍압 완전 무효. 어디가, 어디가. 아니, 너 따라가야겠다. 여기 맞아? 크샬 좋아해, 너희들? 크샬 좋아해서 온 거지? 내가 상처 내줄게, 빨리. 피 채우고 있어. 아니, 피 채우라니까 왜, 왜 피 채우라는 피는 안 채우고. 저, 저, 섬광 안 통해. 안 돼, 우리 피디 건들지 마! 어, 궁지에 몰리자 노란색으로 변신했어. 어, 분노인걸? 아, 아무리 때려도 꿈쩍을 안 하는구만. <laughs> 역시 사인 비통. 우억! 우억! <laughs> 역시 낙법주야. 어, 태호 좋아해? 엇갈렸네, 이게 하필이면. 좀 세력 다툼 보러 올라가 볼까? 얘들아, 아이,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야, 야, 거기서 길을 차단하면 어떡해. 안 돼! 길이 막혔어. 한다, 한다! 아, 이거 나만 봐? 얘들아, 이거 나만 보는 거야? 너희들 길 막혀서 못 와? 아이고, 나만 봤네. 아이고, 어, 이 대경직 나만 봐? 아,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몹질, 몹쓸 짓을 해버렸구만. 아! 크샬 좋아해, 다들? 난 너무 좋아. 최근에 일본 방송을 좀 봤더니 살면서 한평생 모를 뻔했던 걸 알아냈어. 곤조가 근성이더라고. 곤조 부린다 말할 때 할 때 그 곤조. 이 친구 곤조 있네. 혹은 뭐 곤조 부리지 말고 고집이라는 말 대신 약간 쓴다 그래야 되나? 근성이라는 게 결국엔 이제 고집을 피우는 거니까. <laughs> 포기하지 않고. 아, 대가리 크샬 좋아해. 라이즈는 전반적으로 hitbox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만든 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카운터를 쳐야 되는 게임이다 보니까 나를 정확하게 타겟팅 못했을 때 화가 나고 카운터를 치고 싶지 않은데 나를 계속 정확하게 타겟팅을 할 때 너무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양날의 검이야. 그래서 음, 유도력을 향상시켜놔서 카운터 게임이다 보라. 근데 이제 그거를 다음 작에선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지. 예를 들면 해머 같은 애들은 타겟팅 좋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 차징하다 구르고 다시 차징하고 구르고 다시 차징하고 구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검 그러지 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뭐해? 아니 뭐해 임마! 거기서 왜 그렇게 수면, 왜 매달려서 이거 단차수면 참 하라고 이거 만들어놨더니 이거. 이 녀석 요 재미를 알아버렸군 대검. <laughs> 조금만 있으면 우리에게 기회가 올 거야. 빨리 너 다시 올라와. 그렇지, 이게 몬린이야. 저, 저 구석통에서 계속 싸우고 저거 저거 저. <laughs> 저기 가면 위험한데. 어이, 회오리 바로 옆에서 그냥 탔다. 어, 잠깐만. 아, 크샬 좋아해? <laughs> 크샬, 크샬 좋아해? 어, 다행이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여긴 안 돼. 회오리 앞이잖아. 여기서 하자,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크샬. 머리, 머리 어떻게든 해머 때려봐! 오, 클러치 걸어서 땡겼어. 오, 대검이 따봉해줬어. 모두가 다 따봉해줬어. 크샬 좋아하는 거지? 해머는 진짜 더 복잡하게 안 만드는 게 더 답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심플한 거 좋아하는 사람의 취향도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꼭 해머의 가장 큰 문제는 근데 이제 회피 직후에 공격을 할 만한 게 없다는 게, 짤짤이 공격을 할 만한 게 없다는 게 문제지만. 이 친구 한 손검으로 어려운 길을 걷고 있구만. 계속 어렵도록. 내 이름은 볼가노스. 너희들 장식주 파밍하니? 오랜만에 그 왕자 그라스. 왕자 그라스 진짜 재밌었는데. 구를 때마다 지진이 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지진이. 그가 밥을 먹으러 온다. 막 벌써부터 웅장해. 졸라 커. 미친 포효도 가성 우가 밀려. 오. 으! 아, 아이스본 스킬들이 있어서 좀 편안하구만. 어, 드디어 장식주를 토하기 시작했어. <laughs> 장식주를 토하기 시작했어. 여기서부터 잘못됐나 보다. 인도하는 땅의 아이디어가 사람들이 유실물 줍는 퀘스트를 이렇게 좋아할 줄이야. 오, 드디어 그 패턴 한다. 오, 쉣! 자, 그럼 장식주에서 공격주가 나올까요? 이 해작 게임 아닙니까? 예? 하나도 좋은 거 안 나왔어. 은근히 뽀짝뽀짝을 많이 하네.
충건 고로시 당한다. 충건 고로시 당한다! 아이고. 지금 패턴에 후딜레이가 아무것도 없어. 단 일 초도 쉬지 않아. 우리 차지엑스 고로시 당한다! 다음은 차액 차례인가? 오! 오! 오, 버컨 맞았어. 오. 쿵쿵 따였어. 오, 저런 패턴도 있어. 오, 안 쉬, 오우, 댐프시고 안 쉬는 거 봐, 이 미친. 아, 여기 힘든 길을 걷고 있구만. 이십오 분이라고? 아, 이건 가야겠다, 야. 아니, 거기 캠프가 없이 어떻게 여기, 여기 네로미까지 밀고 있는 거야. 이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지모토상. 이렇게. 저 납품도 솔직히 알기 조금 어렵게 해놨어. 왜냐면 저게 탭을 넘겨야 볼 수 있거든. 탭 잘 안 보여, 솔직히. <laughs> 저 친구 롤링 썬더가 하고 싶나 보구만. 그 마음 내 헤아려 주지. 아이, 어미새의 마음으로 롤링 썬더를 하게 허락해주자. 롤링 썬더 하시오. 롤링 썬더 돌고 싶어서 저기까지 끌고 가는 거 봐. 안 되겠다, 씨. 가루 가져와야겠다. 아, 잠깐만. 여기 캠프 없잖아. 아하. 아, 빨리 끝내자. 이 귀인 이야기라도. 아, 치유의 연통을 거기 설치하면 어떡해. 물약이 없어? 아, 물약도 먹으면서 그것도 깔아놓는 거야? 오, 빅뱅 한다, 빅뱅. 우리 몬린이 빅뱅해. 어, 뭐야. 어우, 무슨 hitbox야, 이거, 씨. 가자, 몬린장! 몬린장! 내가 볼 땐 내가 안 도와줬으면 얘 이거 못 깼을 것 같은데. <laughs> 못 깨게 하는 게 맞았나? 슬프지만 괴롭지만 눈 감고 지나쳤어야 했나? 지나쳤어야 됐나? 근데 해머가 네로미를 꼭 잡아야 될, 그러니까 스스로 극복하며 잡아야 될 이유는 없다고 보는데. 해머는 원래 네로미 개 같아. <laughs> 너 이거 매달릴 줄 모르는 거야? 다들 이렇게 걸어오네? 이런 느낌인 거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laughs> 아니, 숙련이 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마스터 랭크라고 할 수 있나. 하지만 모든 유저의 행복을 위해서 그들이 엔딩을 깼다라는 그, 어? 와, 나 깼어! 오, 그래도 수면 참은 하네. 이게 롤링 썬더니까. 아이코. 죽어버렸네. 티와이는 보통 thank you고, 에스엠은 뭘까? 아, so much. No problem 한번 해줘야지. 오늘 하루 이 씨엠씨로서 <laughs> 씨엠씨로서 하루 종일 출협을 해봤습니다. 가보겠습니다.